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종훈입니다. 아, 이제 이 주 뒤면은 십일월 이십일 일요일이네요. 네. 한국사로드 일 권, 네, 출간 기념 첫 번째, 네, 답사를 여러분과 함께 떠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답사를 어디로 갈지, 네, 잠깐 좀 소개하는 영상을 여러분께 좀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싶어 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뭐 한능검 로드, 한능검 로드래요. <laughs> 한국사 로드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 나오는 여러 유적지들을 제가 직접 걷고 그 과정에서 있었던 에피소드와 추억들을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 책을 쓰게 됐다고. 그게 이제 구석기부터 이제 근현대사까지 약 오백, 지금은 육백 곳이 넘었죠. 제가 책 쓸 당시에는 오백사십오 곳이었는데 와, 벌써 육백 곳이 넘었네요. 그 중에서 가장 좀 인상 깊었던 하루에 좀 다닐 수 있는 곳들을 좀 정리를 해봤고, 그 지역이 바로 충주와 단양 코스였어요. 물론 제가 충주와 단양 코스 청주까지 다녔을 때는 삼 박 사 일로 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코스를 많이 줄여가지고 하루에 충주와 단양을 가는 코스로. 왜냐면은 이게 사십팔 회에 나온 문제였는데 가 지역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 문제예요. 이제 보시면은 가의 유적과 역사 인물을 찾아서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이제 고구려비와 이제 중앙탑, 그리고 이제 창동리 마애여래 상, 그리고 이제 탄금대를 이 지역은 어디냐 했을 때, 물론 저는 이 문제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냐면 당연히 저는 이미 다 갔다 왔습니다. 이 코스대로 정말. 물론 이 문제를 보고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중원 고구려비가 당시 보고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갔었고, 나중에 돌아와서 복귀를 해가지고 딱 보니까 제가 정말 이 코스대로 쭉 갔더라고요. 왜냐면은 다 쪽쪽쪽 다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정답은 여러분 뭘까요? 직지심체유전이 금속활자로 간행되었다. 어디예요 여러분? 청주죠. 이 청주도 충주에서 한 시간 거리인데 너무너무 볼 게 많아요. 아, 특히 이 정말 이 금속 활자에 대한 그 부심이 청주 지역에 대단하기 때문에 거기에 무엇보다 뭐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국보? 예, 고려 광종의 그 준풍이라는 그 저 연호가 적혀진, 네, 그렇죠. 철당간이 있죠. 와, 아름다워요. 오페르트 남연군묘를 도굴 시도했다. 여기 어디예요? 흥선의 아버지 남연군 묘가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충남 예산에 있습니다. 정말 천하의 명당이에요. 아, 너무너무 아름다운 장소예요. 이곳에 오르면은 풍수지리를 몰라도 왜 흥선 이하응이 이곳에 올, 아버지의 묘를 옮기려고 했는지 그대로 느껴집니다. 바로 근처에 덕산스파랑 그리고 이제 윤봉길 의사의 그 생가터가 있어요. 사당이랑 기념관도 있고, 아, 너무 너무 멋진 곳이에요. 신립이 배수의 진을 치고 왜군에 항전했다. 탄금대죠. 네, 여기입니다. 물론 여러분 탄금대는 그 우륵이라는 사람이 금을 탔기 때문에 탄금대라 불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이곳이 다 혼재돼 있어요. 탄금대는 근데 재밌는 곳이 뭐냐면은 제가 이른 아침에 탄금대에 갔는데 아, 시민들의 산책로로 너무너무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남한강 줄기를 타고 이렇게 흐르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이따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정답은 삼 번이고, 명신종의 제사를 지내는 만동묘가 건립다. 이게 충북 괴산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이제 명신종이 왜 제사를, 왜 우리나라 이 괴산에서 이 굳이 사당까지 그러면서 왜 제사를 지내느냐? 이게 소위 말하는 이제 우리가 뭐 소중화라고 해가지고 그 유교주의자들이 이제 선비들이 이제 중화의 질서에 유지를 해서 뭐 우리 역사를 계속해서 뭐 이어온다 막 이런 식의 그런 유교주의적 사고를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잖아요. 임진왜란 때 천오백구십이 년에 이 명신종이 이제 우리의 이제 그 임진왜란 당시에 일본이 쳐들어오니까 이거에 대한 반대급부로서 뭐예요? 병사들을 보내줬죠. 그 당시에 그 보내준 결정을 한 사람이 명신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은혜에 보답한다고 충북 괴산에 만동묘를 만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걸 혁파한 게 누구예요? 이하응이죠. 네, 이하응입니다. 이미 명청이 나라가 바뀌어가지고 그 황제에 대한 기록이 중국에서도 지내지 않는데 우리나라에서 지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괴산에 있어요. 어, 만적을 비롯한 노비들이 신분 해방을 도모했다. 여러분, 최씨 누구예요? 고려 무신시대를 열었던, 예, 최씨 무인의 첫 번째 충원의 여러분 산업이죠. 만적. 어디예요? 개성이죠. 그러니 요 유적지와 관련된 거는 어디로 볼 수 있어요? 예, 삼 번 신립이죠. 제가 신립 관련된 이야기는 그 현장에 가서, 충주에 가서, 탄금대에 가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제 그래서 왜 그러면 충주로 정했냐? 물론 결정적 이유는 이 중원 고구려비 때문에요. 한반도에 특히 남한 땅에 남아있는 유일한 장수왕 고거련의 흔적, 광개토 태왕의 아들 장수왕의 그 유일한 흔적, 고구려가 이렇게 천하의 중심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그 정말 유일무이한 흔적이 이 고구려비예요. 그러니 어찌 안 가볼 수 있어요. 이, 이곳에 가서 보면 아, 정말 고구려가 이런 곳이었구나, 이런 나라였구나 라는 게 그 막 부심이 막 절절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여기 갔으니 이 삼한통일의 주역인 신라가 여러분 왜 중원탑이라고 지었겠어요? 왜 중, 중앙탑이라고? 탑평리 칠 층 석탑, 왜 이런, 왜 중앙탑이란 이름이 왜 여러분 왜 만들어졌겠어요? 그 당시에 삼한통일이 대동강 이남부터 이제 이 남해까지의 그 가장 중앙에, 중원이었던 중앙에 세운 가장 정 가운데 탑이 바로 이 중앙탑이었던 거예요. 충주박물관 바로 앞에 있어요. 충주박물관에 가가지고 충주의 가장 대표적 인물 중에 한 명인 고려시대 무장인 그 몽골군을 두 번이나 쳐부순 김윤후 장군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함께 해드릴게요. 대림산성에 가가지고, 요 대림산성이 요 밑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창동리 마애여래상, 남한강줄기 따라서 보면은 벽에 마의 열애, 마애불을, 마의 여래상을 여러분 암석에 생긴 걸 마애불이라고 하거든요. 암석에 이제 돌을 쪼가가지고 암석을 쪼개가지고 거기에 이제 불상을 생긴 게 있는데, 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고려시대의 그 특징이. 그리고 왜 이곳에 불상을 세웠을까? 이 벽을 깨가지고 정말 절벽에다 새긴 거거든요. 일종의 저는 뭐랄까, 부처님의 은덕을 그 남한강 줄기를 따라다니는 그 뱃사공들 혹은 거기서 뱃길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부처님께 기도해가지고 무사안전 아니면은 뭔가 뭔가 저기 태평 성세를 바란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멋있는, 예, 여래상입니다. 직접 가서 보시고요. 탄금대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그 코스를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그날 십일월 이십일 날 아침에 일곱 시에 종로에서 일 차로 출발을 한 다음에 종각역에서 출발을 한 다음에 사당역을 지나서 일곱 시 반에 사당역에서 출발해서 첫 번째 장소가 원래, 원래 계획했던 곳은 제가, 어, 어디예요? 이 중원 봉황리 마애 불상군이었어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근데 제가 굳이 추가를 했어요. 명성황후 피난지로 여기를 이제 추가를 했는데, 어, 고종의 부인이죠. 천팔백구십오 년 일제 칼에 죽임을 당한 명성황후 민자영. 원래는 중전 민씨죠. 근데 이제 천팔백구십칠 년에 민씨가, 중전 민씨가 죽고 나서 고종이, 음, 황제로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황제로 오르고 나서 이제 나중에 사후에 추존을 하죠. 그래서 명성황후가 된 건데, 원래 살아 있었을 때, 그리고 이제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중전 민씨가 원래 내려오면 더 맞죠. 그래서 이 중전 민씨가 천팔백구십이 년에 임오군란이 일어났을 때 한 오십여일 정도 이 충주로 피신을 갑니다. 임오군란은 성남, 성남 민중의 그 칼날을 피하기 위해서 가요. 그리고 이곳에 있으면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청나라에, 예, 파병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청나라의 군대가 들어와서 흥선대원군 이황을, 이, 저 이황을 납치해가고, 그리고 다시 실권에 복귀를 해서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에, 예, 그렇게 이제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그 당시에 피난했을 때 그 장소를 이번에 제가 좀 확인을 조금 했어요. 이 과정 속에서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그날 첫 번째 이 장소에 가서 명성황후에 대해서, 민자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그러고 나서 중원 봉황리 마애불상군에 가고, 여기서 이제 약간 올라가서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고구려비 전시관을 갔다가 탑평리 칠 층 석탑 보고, 이 별 표시들이 여러분 뭐냐면 제가 실제 답사했던 그 장소들이에요. 중원 창동 마애불에 갔다가 탄금대에 갔다가, 원래 충주에 정말 볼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가 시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 대원사랑 이 임충민공, 이 저기 병자호란 때 실제 역할을 크게 했던 임충민공 임경업 장군이에요. 이 사람이. 이런 사람 다 이걸 봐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 묘소까지 또 갔다 왔는데 이거 제가 충주에 직접 갔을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대림산성에 가서 제가 고려에서 제일 존경하고 그리고 우리가 더 많이 알아야 될 장군이 한 명 있어요. 승장 출신의, 승려 출신의 장군 임경업 장군이 충주에서 역할을 해서 몽골군을 물리치는데 이 대림산성에 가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 대림산성까지 보고 나면은 이 사이에 점심까지 먹고 나면 한 오후 두 시, 세 시 정도 되거든요. 그럼 한 시간 거리인 이제 단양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단양 가서 뭘 볼 거예요? 예, 그렇죠. 여기 어디 있어? 이 이탈리아 이 장화처럼 이렇게 이탈리아처럼 장화를 거꾸로 해놓은 것처럼 생긴 요 적석산상에 올라가서 단양 적성비를 직접 마주할 거예요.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정말 진흥왕이 와, 이곳에 얼마나 기뻤으면 이곳에 올라와서 이 적성비를 세워놓고, 에, 신라가 이곳, 신라가 이 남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이제 종국에는 오백오십일 년 이제 한강 유역까지 백제와 함께 연합하고 오백오십삼 년에 진흥왕이 성왕을 쳐가지고 이 한강 유역을 최종적으로 차지하는데, 그 어찌 보면은 그 기반이 된 곳이 바로 이 단양 적성비, 이 적성이에요. 그 이야기를 직접 가서 단양 적성에, 여러분 단양 적성에 올라보는 사람이 된다니까요. 와, 기가 막혀요. 여기는 올라가서 보면 여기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를 갔다가, 그리고 도담삼봉, 정도전에 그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알려진 그 도담삼봉에 들렀다 마지막으로 단양 금굴에 가서 우리 구석기의 유적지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 직접 동굴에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이랑 같이 해질녘에. 예, 박쥐도 있고 그런데 겨울이라 제가 여름에 갔을 때는 박쥐가 있었는데 과연 어떨지 직접 가서 이 십일월 이십일일 일요일 날 투어를 네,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원래 마음 같아서는 충주와 제가 실제 돌았던 충주와 제천과 영월과 이 청주와 음, 단양, 봉화, 영주 이것까지 다 돌면 좋겠는데 첫 번째 투어라 이 한국사로드 출간 이후에 첫 번째 투어라 솔직히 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원래 일박 이일로 계획을 했다가 이걸 좀 줄여서 하루짜리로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저녁에 여덟 시께 돌아오는 그 코스로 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 주 정도 남았으니까 크지 않아요. 차도 지금 십일 인승, 십이 인승 차인데 스타렉스인데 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열두 명을 솔직히 다 모시고 갈 수는 없고 줄여서 한 다섯 명이나 여섯 분 정도만 전체 한 아홉 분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꾸릴 생각이거든요. 지금 이미 모객이 세 명 정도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출판사 한국사로드를 만든 텍스트큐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들어가면은 음, 신청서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셔가지고 직접 점심까지 저희가 다 그날 준비를 같이 할 거니까 같이 직접 떠날 수 있도록 예, 직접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임정로드와 제가 중국에 이제 횡단을 하는 임정로드 투어 이후에 음, 이렇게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물론 현충원 투어와 제가 수유리 투어와 아차산 투어와 많이 했네요. 이런 정기적인 투어가 있긴 한데 강연 이외에 이렇게 직접 함께 차를 끌고 역사의 현장으로 이 구석기부터 단양 금굴, 구석기부터 근현대 사이 그 정말 한복판에 있는 네, 이 저기 중전 민씨 명성황후의 이런 유적지까지 직접 살핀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 굉장히 감개무량해요. 예, 구석기 유적지 명성 저 이 말씀드려서 단양 금굴을 보고 신라시대 유적지인 단양 적성에 올라가고, 그리고 뭐, 뭐 삼한통일의 역사적 유적지인 그렇죠 중원탑도 가고, 이 고구려의 천하관을 볼 수 있는 장수왕이 만든 네, 중원 고구려비도 보고, 그리고 그 사이마다 뭐 임진왜란 때 이야기는 탄금대도 살피고, 병자호란 때 이야기는 임충민군, 임경업 장군의 이야기도 함께 볼 수 있고, 무엇보다 고려시대 이야기인 이 대림삼성에서 김윤후 장군의 이야기를 살필 수 있다는 게, 이번 코스는 어쩌면 충주와 단양이라고 국한돼 있지만 어, 구석기부터 근현대사까지를 아우를 수 있는 우리 반만년의 역사 그 이상의 구석기시대까지 치면, 치면 칠십만 년 전이 돼요. 수십만 년의 역사를 이번에 좀 압축해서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들 다시 한번 신청해 주시기를 예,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십일월 이십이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줄이겠습니다.